자, 사회복지학개론 5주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회복지 현장에 대해서 두 곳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볼 것은 장애인복지관입니다. 우리가 앞선 시간에 그 사회복지 현장을 나눌 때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1차 현장과 2차 현장, 그리고 생활 또는 거주시설, 이용시설 이렇게 구분한 적이 있는데요. 장애인복지관은 전형적으로 사회복지사가 주도하는 사회복지가 주 목적인 기관이기 때문에 1차 현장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장애인복지관 안에서 먹고 자고 하는 클라이언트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용시설, 생활시설이 아닌 이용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장애인복지관에 근무하는 사회복지사의 뒷모습인데, 그리고 먼저 말씀드릴 것은 사회복지학 개론이라는 것이 사회복지 전체에 대한 내용을 간략간략하게 소개하는 것에 주 초점이 있는, 주 목적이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자세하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이 있습니다만 중간중간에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비교적 간략히, 최대한 간략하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분은 장애인복지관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 간판에 보면 복지관이 아니고 우체국이거든요. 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허경 씨는 우체국에 들르곤 한다.
지금 엄청 많아요, 양이.
네, 먼저 하고 밥 먹어 그럼.
아니에요. 그 밥 먹고 하기, 지금 하기에는
끝내지 못한 일을 남겨두고 밥 먹으러 가겠다는 걸 일단 붙잡아 놓은 허경 씨. 취업 훈련 담당인 그의 일은 이들이 취업해 그의 손을 떠난 후에도 계속된다. 이곳에는 모두 5명의 장애인들이 일하고 있다.
자, 지금 5명의 지적장애인들이 우체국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장애인복지뿐만이 아닌 사회복지 전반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 중요한 이슈 중에 지향점 중에 하나는 사회통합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배제하고 격리하고 소외 차별하는 것, 그렇게 하지 않고 모든 영역에서 함께 살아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요. 자, 함께 살아나간다는 것. 저는 사실 이렇게 너무 추상적인 얘기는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요. 자, 장애인이라고 해서 태어난 다음에 학교에 갔을 때 장애인이니까 장애인만 따로 모인 특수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다면 보통의 학생들과 함께 일반 학교에서 함께 나란히 앉아서 공부하는 것이 바람직하겠고요. 그게 사회통합의 의미고, 그러니까 장애인이니까 따로 장애인만 모여서 하지 말자는 게 사회통합의 의미인 건데요.
학교 졸업하고 직장에 다닌다면 장애인만 따로 모인 보호자업장에서 장애인들만 모여서 일을 하지 말고 가능하다면 일반 직장에서 일반인들과 함께 일을 하는 것, 그게 사회통합의 의미고요. 장애인이니까 따로 장애인만 모여서 수십 명, 수백 명이 모여서 산속에 있는 장애인 시설에 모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자기 집에서 자기 방에서 여러분 옆집에 보통 사람들이 사는 것과 함께 같이 살아나가는 것이 그게 사회통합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는데, 여기가 지금 일반 우체국입니다. 장애인만 따로 모여서 일을 하는 그 우체국이 아니고 보통의 일반 우체국인데 그 중에 한 부서를 담당을 해서 지금 지적장애인 분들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실 가능하다면 좀 더 통합 이 안에서도 보통 일반 근로자와 함께 일을 하면 더 좋을 텐데 지금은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고 이런 한 영역을 발달장애인들이, 지적장애인들이 전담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지금 그 역할을 도와주고 있는 것이 사회복지사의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주로 반송된 우편물을 지역별로 분류하는 단순 업무가 그들의 몫.
용수가 섞어?
오랜 시간 훈련을 받고 당당히 취업에 성공했지만 물가에 내놓은 자식 마냥 마음이 쓰이는 건 어쩔 수 없다.
빠르지 않을까 싶어서 해봐봐. 선생님 한번 볼게.
그래도 성실한 만큼은 인정받고 있는 터라 올 때마다 뿌듯하다.
용수처럼 저렇게 뺄 거 빼고. 그래도 영수 형아가 너보다는 짬밥이 훨씬 많잖아. 응? 용수 한 10개 할 때도 한 개 하는 것 같은데? 가끔 혼자 몰래 와서 아무도 모르게 한번 이렇게 쓱 지켜보고 가면은 살짝 눈시울이 좀 젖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서.
취업보다 일을 계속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믿는 허경 씨는 오늘도 밥까지 굶긴 독한 작업반장이 됐다.
일반 직장에서 일반 근로자와 함께 일을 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그냥 일반 직장에 딱 배치만 해놓으면 알아서 잘 적응해 나갈 거냐면 물론 그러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사회복지사가 현장에 와서 이들이 우체국이라는 직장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그런 그 사회복지 그 실천의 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상황을 우리가 보통 지원 고용이라고 합니다. 그 현장에 와서 지원을 해나간다는 의미에서 지원된 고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힘내자, 힘내자.
지적장애인들이 취업을 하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제 막 훈련을 시작한 장애인들의 컴퓨터 교육을 맡은 배병휴 씨. 일상에 필요한 사소한 일들을 배우고 익히는 것부터 시작된다.
자기 가고 싶은데 여기다 연필 한번 써보세요. 제주도. 제주도 또. 아, 제주 가.
청주.
청주 써보세요. 청주 한번 써보세요. 청주.
청주 어떻게 써요?
청주.
청주 몰라? 강원도잖아.
너무 말 많이 하지 마. 너무 들통나. 어? 말 조금씩 해.
왜 그러세요?
취업 훈련은 그야말로 시간과의 싸움이다. 스스로 신변 처리를 하는 것부터 시작해 업무를 익혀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수없이 많은 반복 훈련이 필요하다. 그 과정에서 저마다의 능력을 발견해 일자리와 연결시켜주는 일이 사회복지사들의 몫이다.
됐어요. 예. 일상생활 중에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겪게 되는 일상생활을 통해서
지금 이분의 그 역할이
생활 중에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직업지원팀장 이렇게 자막이 나와 있는데요. 장애인 복지에서 재활 영역을 나눌 때 전통적으로 네 가지로 나눌 때가 많이 있는데요. 의료재활, 교육재활, 그 다음에 사회심리재활, 그 다음에 직업재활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눌 때가 제일 많은데 장애인복지관 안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역할을 분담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이 사회복지사는 직업재활에 관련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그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겪게 되는 일상생활을 통해서 취업과 연결시킬 수 있는 경로를 찾아내야 되거든요. 또 이것이 전부도 아니고 이걸 통해서 연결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장애인이 취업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
위에 있는 사진들을 되게 관심 있어 하더라고요. 설명할 때 보니까 사진 위주로 하시면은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더구나 지적장애인들에게 취업문은 더욱 좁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문이 열리기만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는 일. 두 사람은 요즘 복지관에 있는 시간보다 밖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길어졌다.
현장에서 이제 실제로 싸움이죠. 그래서 업체 사업주들의 분위기도 잘 파악을 해야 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가서 실수는 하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그런 부분들.
10분 일찍 왔네. 여보세요. 아, 주임님, 사랑의 복지관 배병유입니다.
음료수까지 사들고 가까운 소방서를 찾은 두 사람. 장애인 일자리를 만들어 보겠다며 무작정 찾아온 것이다. 두 사람이 주목한 것은 일반 가정에 설치돼 있는 화재 경보기의 배터리를 교환하는 일.
장애인들이 일할 수 있는 그 직종을 우리가 좀 찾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터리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예산이 필요하잖아요.
그 예산은 이제 구청에서 지원하는 거 아직 그
그렇죠? 네.
구청에서 이제 지원되고,
친구들한테 주는 거죠.
구청에서 지원해 준다는 겁니까?
네.
배터리를 교체하러 가는 인력을 저희 장애인들이 직접 한다는 거죠.
아, 그래요?
인건비도 네, 근데 보통 하다 보면은 안전사고 이거 걱정되시잖아요.
인건비도 서초구에서 주고. 그렇죠.
전문 직무 지도 요원들이 있어요.
1대1로 배치를 시켜서
1대1로 해서 완벽하게
자, 이 상황이 맨 첫 장면에서 이 담당 사회복지사가 우체국에 채용된, 우체국에서 일하고 있는 지적장애인들을 좀 더 그 적응을 잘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현장에 가서 직무 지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사회복지사가 직접 할 수도 있고 직무지도원이라는 별도의 그 직종이 따로 있기도 합니다.
그 업무를 충실히 할 수 있을 때까지 2달이면 2달, 4달이면 4달 계속 같이 출근을 해요.
비장애인이 같이 같이
갑작스런 방문에 장애인 취업 이야기까지 나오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다.
안전하게 수행할 때까지 그 자그마한 거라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실은 찾거든요. 그 기회가 없으니까.
그리고 배터리가
하지만 그들의 무모한 열정 앞에 고개를 끄덕이고 만다.
우리가 달아드린 날짜에 따라 틀리고.
기업체 영업사원 <laughs> 것처럼 굉장히 좀 아니 적극성의 측면에서 실제로 이렇게 직접 뛰어다니면서 일자리 장애우분들 일자리 만들기를 하는 것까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가면서는 기대가 크죠. 아, 이거 될 것 같다. 꼭 돼야 하는데 이제 기대가 큰데 실제로 이제 안 되고 나오면 아무래도 실망을 할 수밖에 없죠. 실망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이제 그 다음 여지에 대한 것들을 이제 어떻게 준비할까 이 고민들인 거죠. 한 번에 되면 진짜 좋은 거고요.
자, 장애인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그리고 장애인복지관에서 직업재활 안에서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지원고용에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장면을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병원에 대해서 볼 텐데요. 자, 2차 현장. 우리가 1차 현장과 2차 현장을 구분할 때 1차 현장은 사회복지사가 주도하는 뭐 장애인복지관, 노인복지관, 뭐 지역아동센터 이런 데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2차 현장은 병원처럼 본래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병원의 존재 이유가 사회복지일 리는 없죠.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환자를 치료하는 과정 중에서 사회복지사 역할이 필요한 그런 경우를 우리가 2차 현장이라고 하겠고요. 학교나 군대나 뭐 교도소나 이런 것들은 원래 다 고유한 목적이 있습니다만 그 안에서 사회복지사가 본래 목적을 달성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2차 현장의 전형적인 상황이 그 중에 하나가 병원인데 병원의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로는 의료사회복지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대학병원의 회진 시간, 의료진들 사이 그녀가 있다. 소아 혈액 종양 병동, 생명과 사투를 벌여야 하는 어린 환자들에게 그녀는 때로 의사 선생님보다 더 기다려지는 사람이다.
자, 지금 요 분이 사회복지사인데요.
항암약 먹으면 어때? 울렁거려. 그래서 불편해서 안 먹는구나. 응? 공부. 그럼 선생님, 어린이 학교 선생님한테 이야기해 줄 테니까 오늘 수장이 참석할 수 있는 수업 있으면은 그때 시간만 올라가서 수업 듣고 오는 걸로 하자.
자, 지금 이 어린 환자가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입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 환자를 치료하는 것, 의료적인 치료는 물론 의사와 간호사가 진행을 하게 될 텐데 지금 이 환자에게 필요한 것은 치료뿐만이 아니라 이 아이가 지금 공부를 해야 될 나이인데 학교를 못 가고 있죠. 이 병원에 입원해 있느라고. 자, 그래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병원 안에서 입원하고 있으면서 병원 안에 공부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을 마련해주고 연결해주는 것, 그것이 그 의료사회복지사가 할 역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환자에게 필요한 것, 치료 외에 이렇게 공부가 필요한 것에 대해서 그 의사가 또는 간호사가 이런 것까지 챙겨주지는 않죠. 이런 부분들을 사회복지사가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게 됩니다.
알겠지?
약 먹기 싫은 마음도 학교에 가지 못하는 속상함도 일일이 챙겨주는 그녀는 의료사회복지사다.
이런 치료를 하다 보면 큰 돈이 많이 필요한데
현실적으로 의료사회복지사에게 가장 많이 의뢰되어지는 문제는 병원비의 문제입니다. 요 치료비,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치료를 받지 못한다면 사실 그것도 그 의사나 간호사가 그런 부분까지 해결해 주지는 않죠. 이런 부분들이 뭐 전형적으로 사회복지사가 역할을 하게 되는, 그래서 병원 내에 재원이나 또는 병원 외부에 있는 재원을 연결해서 진료비가 없어서 치료 못 받는 환자들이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 거 같은 거 지원 같은 것도 물어보시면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고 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엄마들이 마음 편하게 사회복지 선생님한테 다가설 수 있는 일이 있더라고. 너도 이 다음에 크면 병 나면 사회복지사 되라 이런 말도 한 적도 있어요. <laughs> 그렇게 감사하게 많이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아이들 남을 도울 수 있는 직업이 참 좋다고 생각해.
이전에 겪었던 일들이 얘한테 외상이 너무 커서.
의료진들이 병을 치료하는 동안 환자와 가족들이 겪는 경제적, 심리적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의료사회복지사의 몫이다.
자, 이게 뭐 그 정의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진들이 병을 치료하는
의료진들이 병을 치료하는 동안. 근데 그것만 이제 환자들의 경우에는 병을 치료하는 것 외에도 여러 가지가 도움이 필요할 텐데,
동안 환자와 가족들이 겪는 경제적, 심리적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환자와 가족들이 겪는 경제적, 사회 심리적 어려움들에 대해서 사회복지사가 병원 안에서 채용돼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도와주는 것이 의료사회복지사의 몫이다. 환자들이 겪는 병의 고통 말고도 그들이 감당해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부모는 있는데 엄마가 입원 약정서 쓸 때 전화했더니 나한테 연락하지 말라 그랬대.
최근 한 환자가 병원을 찾았다.
얼마나 봤는데 여기저기가 막 종양이 검은 데가 너무 많은 거야. 그날은 좀 쇼크였지. 아니 물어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사냐 막 이런 거 다 물어봤지.
그랬더니 뭐래 선생님이?
1년 안쪽이라고 그러고 막 얘기하니까 좀 웃음이 나던데 처음에. <laughs> 어? <laughs> 뭐 이러면서.
예. 암사기라고 해갖고 1년 안쪽이라고 하니까 웃음이 나왔어?
1년밖에 못 산다는 말을 하며 웃는 25의 환자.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온몸에 종양이 퍼진 뒤였다.
그래도 저렇게 살아야 돼, 하나야.
돌봐줄 가족조차 없는 그녀 곁을 지켜주고 있는 건 간호자원봉사자뿐. 그 가혹한 운명 앞에 지켜보는 사람이 더 애가 탄다.
제 딸도 그 나이거든요. 그러니까 딸로서 보니까 너무나 아프고 마음이 사기라는데도 애가 이렇게 표현도 좋은데 저런 애가 저러나 싶으니까 너무 아프네요. 그 마음이 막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선생님.
혼자 병원을 찾은 그녀를 입원해서 치료까지 줄곧 챙겨주고 있는 사람은 이인은 씨. 마음 좋은 간병인을 수소문해 준 것도 그녀였다.
하나 안녕. 배 아프시거나 하시면 소견서 엄청 자세히 써주셨네.
예고도 없이 사망 선고를 받은 이 젊은 환자에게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 고민이 많았던 이인은 씨.
소견서 읽어봤더니 어때? 무시무시하게 적혔던데.
생각보다는 안 좋게 적혔네 이랬지.
안 좋게. 하나가 지금 이걸 보고 사실은 정상적이라는 충격을 받아야 되는.
역시 뭐 이걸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시간적인 한계가 있는데요. 우리가 클라이언트의 사회심리적 또는 심리사회적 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그 심리, 인간의 내면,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예정하지 못하게 임종을 앞두게 된 상황에서 그 임종에 대해서 심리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그걸 이제 뭐 자세히 다루지 않겠습니다만, 그래서 우리가 클라이언트를 돕는 과정에서 우리는 심리 내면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도 관련된 지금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개입하고 있는 한 장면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아주 간략히만 말씀드리자면 이제 일반 대중들이 갖고 있는 그 사회 통념 중에 하나는 죽음을 앞두고 있는 환자라고 하더라도 희망을 불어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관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 죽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관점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자, 이제 그런 것들이 사회복지사가 해야 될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우리는 사람의 문제를 다루기 때문에 딱 하나의 정답이 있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제 막 시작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어떤 방향이 바람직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황인데.
근데 충격이 근데 저는 다른 사람보다 그렇게 많이 오는 것 같진 않아요.
왜 그럴까요?
몰라요?
충격이 아니진 않은데 그렇게 막 그렇지도 않은데.
엄마 같으시네.
그래, 그래, 눈물이 나면서 이런 걸 어떻게 일을 하시겠나. <laughs> 정말로 큰일이야. <laughs> 나보다 걱정인데.
담담히 웃고 있는 모습이 오히려 자꾸 마음에 걸린다.
사실은 객관적인 정보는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은 그렇지만 자기는 나을 수 있다, 희망을 갖는 모습들을 보여줘서 사실 굉장히 좀 혼란스럽고 마음이 좀 아프네요. 지금 알고 있는 상태, 그래 너 좋게 잘 생각하고 만약에 힘들면 나하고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부분이다 정도의 개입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선 포기하지 않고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비용을 마련하는 일이 급하다. 기초수급 대상자인 아버지는 도움을 줄 여력이 없고 치료를 받을 동안 머물 곳도 마땅치가 않은 상황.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계획을 세우고 방법을 찾는 것이 지금부터 그녀가 할 일이다.
병원에서 발생되는
치료를 받을 동안
자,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 사회복지 현장 실습을 하기 위해서도 현장에 나가게 되면 그 이제 실습 일지를 쓰면서 사회복지사로서의 뭐 실습생으로서의 의견 이런 걸 쓰게 되는 건데요. 자, 우리는 결국 사람에 대한 문제를 다룹니다. 그래서 일목요연하게 한두 줄로 결론적인 내용만 기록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가급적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지금 이 사회복지사도 지금 사회사업가의 의견을 둘, 넷, 여섯, 여덟, 한 10줄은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도 실습을 나가서도 그렇고 졸업 후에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을 하게 된다면 이런 정도의 자세한 기록은, 구체적인 기록은 뭐 아주 뭐 흔하게 매일매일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머물 곳도 마땅치가 않은 상황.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계획을 세우고 방법을 찾는 것이 지금부터 그녀가 할 일이다.
병원에서 발생되는 치료비도 필요한 상황이지만 요양병원에 갔을 때 치료비라든지 그다음에 지금 거주지도 불확실하고 그래서 그다음에 먹는 거, 뭘 필요한 거 사서 쓰는 거 이런 생계비 전혀 지금 없는 상황이라서 그런 걸 전반적으로 다 신청을 받을 수 있는 모금회에다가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의료법상 종합병원에는 사회복지사를 1명 이상 두도록 돼 있다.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 환자와 어려운
자, 우리는 지금 종합병원에는 사회복지사가 한 명 이상 반드시 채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시행된 지는 뭐 70년대 말쯤이어서 아주 오래됐는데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제 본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또는 지인이 아파서 입원을 하거나 했을 때 병원에 가보시는 상황이 있었을 텐데요. 그 병원 안에 사회복지사 그리고 사회복지실이 있는 거에 대해서 아마 잘 모르시고 그 병원에 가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병원에 가게 되시면 한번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형편의 가족들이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다양한 도움의 방법을 연구하고 실천하는 사람들. 하지만 마음만으로 가능한 게 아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재원을 마련하는 일.
뭐 우리 어려운 환자들 돕는 그 후원금 모금도 하고요. 그다음에 병원에서 의학 발전을 위한 연구 기금을 모금하기도 하고, 또 그 우리나라 의료 수가가 높지 않기 때문에 병원 수익만으로는 환자들한테 좋은 그 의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장비를 마련한다든지 설비를 마련한다든지 뭐 그런 재원을 충분히 마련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뭐 미국의 경우에는 아주 유명한 병원들은 사실 진료 수익보다 모금액이 더 크거든요. 예, 그만큼 이제 의료 분야 또 연구 분야, 학교 이런 데는 이제 모금 활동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의료 수가는 낮은 반면 그런 활동은 아직은 발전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환자의 심리적 상태나 주변 환경에 대해 의료진에게 정보를 주는 것도 의료사회복지사의 중요한 역할이다.
오더 내놓은 것으로 데려가서 이제 촬영하려고 했었는데 좀 있으면 선생님 오시면 그것까지 보고 그런 다음에 거기도 아마 오더가 있으면 같이 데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의료진과 긴밀하게 소통하려면 그만큼의 전문성이 요구되기도 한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후원 기금 관리 마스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문성을 갖춘 사회복지사가 의료 현장에 있는 한 돈이 없어 치료를 받지 못했다는 말은 이야기책에나 나오는 옛일이 될 거라고 사회복지사들은 믿고 있다.
외국에 OCS 병원에다가 아예 돈 들여서 상급 기관을 하나 만들어서 의료를 하는 게 효과적이지 않겠나, 그런 방향 논의가 있었습니다.
사회복지사의 역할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그런 질병에 시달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생겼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있어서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눔을 줄 수 있는 그런 행복을 드리기 위해서는 이런 사회복지사의 역할이 제일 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서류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던 이인은 씨. 간절한 마음을 담아 모금방송 신청서를 접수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어떨 것 같냐고요? 열과 성의를 다해서 작성했기 때문에 잘 될 거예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게 될 텐데 우리가 학기 후반부에 이렇게 뭐 장애인, 노인, 아동, 또 뭐 병원, 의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간략히 또 하나하나 다뤄볼 기회가 있을 거고요. 그때 또 다른 뭐 동영상 자료라거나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사회복지 전반에 대해서 다뤄볼 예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